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새해에는 살림살이가 조금 더 넉넉해지기를 바라는데 들리는 소식은 우울한 소식만 들리네요. 최근에는 자고 일어나면 부동산 관련 소식은 부동산 가격이 내린다는 이야기, 부동산 침체라는 이야기만 나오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가 위축되어 있다고 하지만 수성범어 W에 대한 관심도는 그 어느 때보다 높습니다. 23년 올해 12월이면 수성범어 W가 입주를 하다 보니 하루에 10통 이상의 남만 하다가 퇴근하는 것 같습니다. 수성범어 W에 대해 오해가 있는 부분을 조금은 짚고 넘어갈까 합니다. 입주장이 되면 수성범어 W 물량이 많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수성범어 W는 총 1340세대 중 조합원 물량은 947세대이고 일반 물량은 84타입 237세대, 102타입은 156세대입니다. 거의 대부분 조합원 물량이고 조합원 물량은 등기 전 6개월 전까지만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입주장 때 물량이 많이 나오기는 힘든 구조입니다. 수성범어 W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TV가 전하는 새해 첫 영상은 22년 11월 말 기준 대구의 미분양 아파트 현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2년 11월 대구의 미분양 현황입니다. 전체 11,700세대입니다. 60제곱미터 이하 266, 60초과 85 이하 1061, 85초과 1373세대가 되겠습니다. 미분양 증가 현황입니다. 2022년 6월 이후부터 그래프를 보시면 조금 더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구군별로 월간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21년 11월에 대구 전체 2177세대가 미분양이었습니다. 22년 11월에 11,700세대가 미분양입니다. 중구입니다. 21년도 778, 22년도 1064, 동구 21년도 1040, 22년도 1200, 서구 778, 21년도에는 없었습니다. 남구 21년도에는 없었고 22년도에 1606, 북구 21년도에 167, 22년도에 1514, 수성구 21년도에 171, 22년도에 3107, 달서구 21년도에 1, 22년도에 2388, 달성군 21년도 11월에 20, 22년도 11월에 43입니다.
10월과 11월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대구 전체 22년 10월에 1830, 22년 11월에 11,700입니다. 꽤 많은 물량이 늘어났습니다. 중구가 1066에서 1064, 두 세대가 줄었습니다. 동구 1208에서 1200, 8세대가 줄었습니다. 서구는 737에서 778, 남구 1612에서 1606, 북구가 709에서 1514, 수성구가 22년 10월에 3116, 11월에 3107, 달서구 10월에 2339, 11월에 2388입니다. 달성구는 22년 10월에 43, 11월 역시 43으로 똑같습니다. 구군별로 월간 추이를 살펴보시게 되면 새로 분양한 아파트가 있는 지역은 미분양 개수가 많이 늘어났으며 기존에 분양했던 지역만 있는 경우에는 다소 몇 채씩 빠져나간 경우가 있습니다. 22년 10월과 11월 30일을 비교했을 때 전월 대비 대구는 870호가 증가했습니다. 8.0% 되겠습니다. 구군별 미분양 현황을 평형별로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전체는 11,700, 60제곱미터 이하 266, 60초과 85 이하 1061, 80초가 1373입니다. 중구는 전체가 1064세대가 미분양입니다. 60제곱미터 이하는 없습니다. 60초가 85 이하 1062, 80초가 2세대, 동구 전체 1200, 60제곱미터 이하 36, 60초가 85 이하 1057, 85초가 107, 서구 살펴보겠습니다. 서구 전체는 778, 60제곱미터 이하 20, 60초가 85 이하 660, 85초가 98, 남구 전체 1606, 60 이하 27, 60초가 85 이하 1238, 85초가 341, 북구 전체 1514, 60 이하 없습니다. 60초가 85 이하 1358, 85초가 156, 수성구입니다. 전체 3107, 60 이하 180, 60초가 85 이하 2551, 85초가 376, 달서구 전체 2388, 60 이하 3, 60초가 85 이하 2092, 85초가 293, 달성구는 전체 43 중에 모두 다 60초가 85 이하가 되겠습니다. 준공 이후의 미분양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 전체 233, 중구 8, 동구 22, 남구 80, 북구 62, 수성구 18, 달성구가 43이 되겠습니다. 구별로 미분양 아파트가 어떤 단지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중구입니다. 태평로 3가 대구역 경남 센트럴팰리스, 삼덕동 2가 동성로 SK 리더십유, 태평로 1가 대구역 한라하우젠트 센트로, 태평로 3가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역시 태평로 3가 힐스테이트 대구역 퍼스트 2차, 동인동 1가 힐스테이트 동인, 대봉동의 대봉 사안이다음, 공평동의 더샵 동성로 센트리엘, 남산동의 명덕역 루지온 프로나임, 동구의 미분양 단지입니다. 효목동의 동대구 2차 비스타 동원, 봉무동의 이시아 팰리스, 유람동의 안심파라곤, 신암동의 동대구역 엘크로 에비뉴원, 용계동의 아츠베르 1단지 2단지, 신기동의 신기역 극동 스타클래스, 효목동의 동대구 푸르지오 브리센트, 신암동의 동대구역 센터 마성파크드림, 신암동의 동대구역 골드클래스가 동구의 미분양 단지입니다. 서구입니다. 비산동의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내당동의 두류역 자이가 미분양입니다. 남구 살펴보겠습니다. 대명동의 영대병원역 골드클래스 센트럴, 봉덕동의 힐스테이트 앞산 센트럴, 대명동의 대명동 1623-60번지입니다. 나나바루아, 대명동의 힐스테이트 대명 센트럴 2차, 대명동 1128번지가 모두 미분양 단지입니다. 북구 살펴보겠습니다. 칠성동 2가 대구역 SDI 프라임, 영경지구 영경 대각로제비앙, 노원동 1가 북구청역 푸르지오 에드포레, 고성동 3가 오페라 센텀파크 산이다음, 칠성동 2가 대명역 자이 더스타, 읍내동의 화성파크드림 구수산공원, 관음동의 태양아너스 프리미엄, 칠성동 2가 신세계 빌리브 루센트, 칠성동 2가 대구역 센트럴빌 더 오페라, 칠성동 2가 대구 힐스테이트 칠성 더 오페라, 이렇게 해서 이런 단지들이 북구의 미분양 단지가 되겠습니다. 수성구 살펴보겠습니다. 지산동의 지산 IEC 네이처, 파동의 더 펜트하우스 수성, 중동의 수성 골드클래스, 중동의 수성 뷰엘 리버파크, 파동의 수성 해모로 하이엔. 수성구는 자료를 보시더라도 중동, 파동, 상동에 몰려 있습니다. 수성동 1가 더샵 수성 오클레어, 파동의 수성 레이크 우방아 유쉘, 파동의 수성 센트럴빌 어반포레, 신매동의 시지라운 프라이빗, 만촌동의 만촌 자이르네, 파동의 수성 포레스트 시첸, 범어동의 범어자이, 욱수동의 시삼정그린코아 포레스트, 수성동 1가 수성 자이르네가 수성구의 미분양 단지가 되겠습니다. 달서구 미분양 단지 살펴보겠습니다. 진천동의 얼베라운 프라이빗 DL, 본리동의 달서 SK뷰, 두류동의 중흥 S클래스, 감삼동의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3가 미분양 단지입니다. 달서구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본동의 빌리브 라디체, 본동의 달서 롯데캐슬 센트럴 스카이, 본리동의 달서 푸르지오 시그니처, 본동의 더샵 달서 센트럴로, 진천동의 을배 우인 그레이스가 달서구의 미분양 단지입니다. 달성군은 다사읍의 다사동이 센트럴파크가 미분양인 상태로 지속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대구의 부동산 경기는 많이 얼어붙어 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수성범어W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정말 많이 계십니다. 하루에 10통 이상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상담이든 방문이든 상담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2022년 11월 말 기준 대구의 미분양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로또 청약시대라고 했던 시절과 비교하면 그야말로 격세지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최근에 수성범어W에 대해서는 관심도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사무실을 통해서 상담하는 내용을 살펴보면 하루에 기본 10건 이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현상을 보고 저는 매수 실종이 아니라 매수 잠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